사랑하는 미추홀구민과 인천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신영희 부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노고가 많으신 유정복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미추홀구 용현오동 학익일동 문학광동의 지역구를 둔 김종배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인천시 출산정책의 기조 변화 필요라는 제목으로 존경하는 유정복 시장님께 일괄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월별 출생아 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만 천백 명, 출생했던 신생아 수는 이십삼 년 십일월 일만 칠천오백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출생아 수 분기별 합계 출산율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영 점 팔이 명이었던 분기별 합계 출산율은 이십삼 년 사월 사, 사 분기 영 점 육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광역시도별 합계 출산율을 살펴보면 서울 영 점 오오 명, 부산 영 점 육육 명, 인천 영 점 육구 명으로 인천은 전국 평균의 영 점 칠이 명보다 낮은 실정입니다. 인천시 연도별 합계 출산율을 살펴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 점 이일 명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는 영 점 육구 명으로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급락하기 시작한 합계 출산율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 원인을 알아야 인천시 차원의 대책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의 청년 서울로 순유입은 크게 변동이 없는 반면 이십에서 이십구 세 청년의 서울로 순유입은 벤처, 아이티기업 등의 서울 이동에 따른 성장 및 팽창으로 이만 구천육백십오 명에서 육만 팔백십팔 명으로 두 배 이상 급증합니다. 이로 인해 서울의 주택구입 부담지수는 이천십오 년 팔십삼 점 칠에서 이십이 년 이백십사 점 육으로 이백오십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억 칠천팔백이십삼만 원이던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은 이십이 년 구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두 배 이상 폭등했습니다. 내 집 마련은 고사고 전셋집 마련도 어려진 청년들은 혼인, 출산, 자녀의 양육까지 포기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인천에 거주하는 이십 세에서 사십사 세 청년들의 연도별 혼인 건수는 이천십팔 년에 만 이천칠백십팔 건, 이십 년에 구천칠백팔십사 건, 이십이 년에 구천백육 건으로 급격하게 감소했습니다.
또한 혼인한 청년들의 출산율은 이천십팔 년에 삼십구 점 육팔 퍼센트에서 이십이 년 이십구 점 오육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결혼한 신혼부부가 출산한 것이 채 삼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열 쌍 중 세 쌍이 출산을 하는 셈입니다. 다음 도표를 보시면 실로 충격적입니다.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 신혼부부의 출산율을 보면 고소득층 오십사 퍼센트, 중산층이 삼십칠 퍼센트, 저소득층은 구 퍼센트라는 사실입니다. 이 결과를 보면, 이 결과를 보고 존경하는 시장님과 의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출산하는 저소득층 신혼부부는 구 퍼센트에 불과한 사실, 우리 사회의 양극화는 시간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 영 점 육오 명, 한 명도 낳지 않는 시대에 두세 명을 낳으면 백만 원, 오백만 원을 지급한다? 여기에 출산정책은 국가가 우선해야 한다는 자치단체의 시대착오적 발상부터가 문제가 있습니다. 유엔 통계기구는 이천삼백 년 지구상 가장 먼저 소멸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삼백 년 대한민국의 총 인구는 백만 이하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도시 중 소멸 대상 백십팔 개 시군구 중 인천시에는 강화군과 옹진군이 포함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께 질문을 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 정부에는 저출생 대응부와 대통령실에는 저출생 수석실을 신설하겠다고 했습니다. 강화군, 옹진군처럼 인구 소멸을 방지하기 위해 현재 세 명으로 되어 있는 지방소멸 티에프팀에서 지방소멸 대응과를 조속히 신설해야 한다고 보는데 시장님의 견해는 무엇입니까? 지금의 청년들은 부모 세대처럼 자녀의 출산, 육아, 교육, 결혼으로 정작 자신의 노후를 준비하지 못하는 불행한 인생을 살지 않겠다고 합니다. 저출산 해결에 필요한 요소는 무엇인지 출산 부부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일과 가정, 양립제도의 확대가 이십오 점 삼 퍼센트, 돌봄 서비스 인프라 구축이 십팔 점 이 퍼센트, 일자리 및 소득 확대가 십육 점 일, 국민의 인식 제고가 십사 점 오 퍼센트, 현금성 지원이 구 점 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지금 현금 지원보다는 출산 부부가 일을 할 수 있는 제도의 확대와 인프라 구축이 시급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여성 육아 휴직률은 육십삼 퍼센트인 반면 남성은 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아빠들이 육아휴직을 하기란 정말 어렵다는 것입니다. 시 군구별 육아휴직 지원 현황을 살펴보면 제각각입니다. 남동구 서구가 이천십구 년부터 연수구 이십 년, 동구 이십이 년, 계양구 이십삼 년부터 지원할 뿐 다른 군구와 인천시는 아예 지원이 없습니다. 육아휴직 시 대체 인력 부족으로 동료 눈치로 보이지만 통상 임금의 팔십 퍼센트, 상한선은 백오십만 원에 불과한 소득 감소가 육아휴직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육아휴직 급여 재원은 고용노동부의 고용보험기금이지만 이십이 년 말 기준 고용보험기금은 마이너스 삼조 구천억 원에 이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많은 자치단체가 조례를 제정하여 육아휴직 장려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질문을 드립니다. 육아휴직 대체 인력비 지원 및 육아휴직 장려금 그리고 출산장려금의 안정적 재원 확보를 위해 인천지방소멸대응기금을 특별회계로 상시 설치 운영해야 한다고 보는데 존경하는 유정복 시장님의 견해는 무엇입니까? 대전시가 혼인장려금으로 오백만 원, 충북 영동군은 출산장려금을 일억 이천사백만 원, 거창군은 출산아 일 인당 일억 천만 원을 지원하며 전남 화순군은 신혼부부에게 이십 평 아파트의 임대료를 월 일만 원으로 공급하는 임대아파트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가 국비는 약 사천만 원, 시비는 약 삼천칠백만 원, 군구비 약 천오백만 원, 교육청이 팔백칠십여만 원의 재원으로 만 십팔 세까지 지원하는 아이드림 출산 정책을 발표했지만 시민이 느끼는 체감온도는 미미한 수준입니다. 출산장려금 백만 원 지원했을 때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영삼 명 증가하는 반면 일 인당 아동 일 인당 인프라 구축을 위해 백만 명을, 백만 원을 증가했을 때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영구팔 명으로 삼십이 배 증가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출산장려금보다는 미취학 아동 돌봄 인프라 설치를 위한 예산 확보가 우선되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녀가 없는 삼십 대 여성의 경력 단절률은 영 점 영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자녀가 있는 여성은 영 점 이사 퍼센트로 세 배가 높습니다. 출산 불이익이 여성들의 경력 단절은 물론 소득 감소로 이어져 출산율 하락에 사십 퍼센트의 영향이 미친다고 합니다. 자녀 양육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서울시는 이십삼 년 구월부터, 경기도는 이십사 년 칠월부터 조부모 및 사촌이의 가족들이 영아를 돌볼 경우 매월 삼십만 원을 지원하는 정책을 시행하거나 시행할 예정이지만 인천시는 아직 손도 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우리 인천시 출산 관련 주무부서는 인천 소재 기업의 육아휴직 통계와 아동 일 인당 인프라 투자 비용 통계가 없습니다. 십일월 십팔 년간 이천팔백만 원 더 지원한다고 해서 인천시의 합계 출산율이 쉽게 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인천시가 아이 키우기를 아이 키우기가 얼마나 좋은 도시인가 라는 지수를 개발하는 출산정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질문을 드립니다. 아동 인프라 지수 개발과 키움 돌봄센터와 어린이집 그리고 자조모임 지원과 조부모 등의 양육 돌보미 지원 사업 확대를 위해 아동 인프라 투자 중장기 계획을 재수립해야 한다고 보는데 존경하는 시장님의 견해는 무엇입니까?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수도권에서 청년들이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지난 오 년간 우리시 도시공사가 건설한 임대아파트는 구백팔십육 세대에 불과합니다. 금년 오월 말 서울시는 한 자녀 출산 부부에는 십 년 임대아파트를, 두 자녀 출산 부부는 이십 년 임대아파트를, 세 자녀 출산 부부는 살던 아파트를 이십 퍼센트 낮춘 가격으로 삼 년간 사천사백 가구를 우선 분양하는 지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시장님께 마지막 질문을 드립니다. 출산율 저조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신혼부부의 내 집 마련 확대를 위해서 우리시 도시공사의 사업 방향이 바뀌어야 합니다. 일반 분양에서 임대 건설 공급으로, 일반인 분양에서 청년 신혼부부 건설 공급형으로 과감히 전환함으로써 출산 문제를 향상시키면 물론 인천시가 소멸되는, 소멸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고 보는데 시장님의 견해는 무엇입니까?
얼마 전 국민권익위원회는 일억 원의 현금 지원이 출생의 동기부여가 되는가 하는 여론조사를 했는데 육십이 점 이 퍼센트가 도움이 된다, 삼십칠 점 사 퍼센트가 도움이 안 된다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본 의원은 첫아이 출산지원금은 과감히 지원하는 것으로 확대하되 지원금을 단기나 일회성으로 지원하는 것보다 임대아파트 보증금과 거주비 지원 및 주거생활 안정자금으로 지원하는 정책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아울러 밝힙니다. 존경하는 신영희 부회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존경하는 유정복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출산율 문제는 인천시는 물론 국가적 과제입니다. 일선 기초자치단체들은 생존권 문제로 인식하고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는 반면 우리 시의 대응은 먼산 바라보기 정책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본의원의 시정질문을 통해서 출산, 출산정책 전반을 재설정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시정에 관한 질문을 모두 마칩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